그러고 보니 크리스마스도 얼마 남지 않았군. 왕궁에도 시녀들이 크리스마스 장식을 하고 다니던데? 이럴 때야말로 우리들 근위 기사단은 경계를 늦춰선 안 된다. 축제 분위기를 틈탄 불순한 자들이 침입해올 수도 있으니까. 그건 너무 심한 처사가 아닐까 싶다만. 어째서 그렇게까지 연인들을 증오하는지 모르겠는데 오히려 주의해야 할 건 산타클로스겠지. 몇 년 전에도 산타 분장을 하고 왕궁에 침입하려던 암살자가 있었다고 하니 말이다. 정말이지, 불순분자의 사악한 지혜에는 이따금 놀라게 되는구나. 어? 뭐가 곤란하다는 것이냐? 어... 쉿! 아직도 산타를 믿는 순수한 영혼에게 대뜸 현실을 알려주는 것도 잔혹한 노릇 아니냐. 지금은 모른 채 넘어가 주도록 하자. 쉿! 조용히 하라고 하지 않았느냐? 들린다. <clears throat> 그렇군. 산타를 잡아들여서 선물을 못 받으면 곤란하겠지. 헬렌도 농담으로 한 말일 거다. 아무쪼록 산타로부터 선물을 받았으면 좋겠구나. 하, 크리스마스 이브에 이게 무슨 꼴인지 모르겠군. 딱히 헬렌의 말이 신경 쓰인 건 아니지만 그 녀석이 선물을 못 받아 시무룩해하는 얼굴은 보고 싶지 않으니 말이다. 녀석의 순수함을 지켜주기 위해서 나라도 산타 복장을 하고 선물을 전해줘야겠다. 그나저나 이 옷 산타 복장치고는 묘하게 노출이 많군. 이 꼴을 누군가에게 들키면 얼마나 수치스러울지. 하, 밤이 깊어 아무도 없는 게 다행이구나. 가능한 아무에게도 보이지 않게 은밀히 그리고 조용하게 이동해야겠다.
여기가 그 녀석이 새로 얻은 집이군. 수련기사의 봉급도 제법 올랐으니 기사단 본부의 창고 대신 살만한 집을 알아보라고 권하긴 했다만, 기왕이면 내 집에서 가까운 곳이면 좋았을 텐데. 바로 옆이라거나. <clears throat> 어쨌든 1차 목적지에는 도착했으니 안에 들어갈 방법을 생각해야겠군. 산타라면 지붕의 굴뚝을 통해 침입하는 게 정석이라고 알려져 있지. 하지만 내 몸은 둘째치고 이 선물 보따리를 들고서 굴뚝을 드나드는 건 무리일 듯하군. 어쩔 수 없지. 다소의 위험을 감수하고 문으로 들어가는 수밖에. 문의 빗장은 걸려있군. 문단속을 잘하는 습관은 칭찬해줄 만하구나. 하지만 차! 성공이군. 오랜만에 해보는 거라 큰 소리가 날지도 모른다고 걱정했었는데 아주 깔끔하구나. <laughs> 그럼 산타클로스가 들어가도록 하마. 안에 들어서니 어둡군. 등불이라도 켜서 내부를 확인하고 싶지만 그랬다가 녀석이 깨어나기라도 하면 큰일이지. 눈이 어둠에 익을 때까지는 조심조심 돌아다닐 수밖에 없겠군. 어디 그 녀석이 잠들어 있을 침실은 어느 쪽일까? 어? 기분 탓인가? 뭔가 버튼을 누른 것 같은 소리가 들렸는데? 어? 어? 뭐냐 이건! 바닥에 나무 판자가 갑자기 부서져서 썩은 건가? 어서 빠져나가지 않으면 그 녀석에게 들키겠어. 간신히 빠져나왔다. 꽤 큰 소리가 났는데 그 녀석은 못 들은 건가? 혹시 모르니 일단 작전상 후퇴를... 어?
아! 무슨 바닥이 미끄럽다. 마치 기름이라도 발라둔 것처럼 일어설 수가... 잠깐만, 게다가 팔다리에 엉켜오는 이건 뭐냐? 그물인가? 몸부림칠수록 점점 더 휘감겨서 빠져나갈 수가 없어. 아, 대체 왜 집에 이런 게 있느냐 말이다. 아, 눈부셔. 잠깐 기다려라. 상황이 이렇게 됐지만 난 어디까지나 널 생각해서... 뭐? 산타를 잡기 위해서 크리스마스 이브인 오늘 함정을 설치해두고 기다렸다고? 무슨 터무니없는 짓을... 아니, 잠깐. 산타를 잡았다고 저렇게 기뻐하는 모습이라니. 설마 내가 세리스라는 걸 알아보지 못한 건가? <clears throat> 착각 아닌가? 생각한 대로 나는 산타다. 순수한 마음을 가진 그대에게 선물을 주러 찾아왔지. 그러니 어서 이 그물을 풀어줬으면 좋겠는데. 뭐야? 진짜 산타인지 확인해보겠다고? 어떻게 확인해본다는 거냐? 아! 뭐 하는 짓이냐? 대뜸 남의 몸을 만지다니! 왜 그렇게 가슴이 불룩하냐고? 살이 쪄서 그렇다. 산타는 원래 뚱뚱하지 않느냐. 왜 산타인데 수염이 없느냐고? 그건 굴뚝을 드나들 때마다 갑갑해서 깎아버렸기 때문이다. 왜 다리가 이렇게 늘씬하냐고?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러 뛰어다니다가 단련된 것이다. 왜 목소리가 그렇게 가냘프냐고? 굴뚝 그을음을 너무 많이 마셔서 변해버린 거다. 아! 왜 이렇게 엉덩이가 크냐니. 그런 건 썰매에 오래 앉아 있었더니 커진 거다.
이제 됐겠지? 나는 의심할 여지 없는 진짜 산타다. 그러니 어서 이 그물을 풀어라. 다른 아이들에게도 선물을 주러 가야 한단 말이다. 산타를 붙잡는 게 얼마나 큰 죄인지 모르는 건 아니겠지? 네 녀석, 갑자기 태도가 거만해지지 않았느냐? 마치 도마 위에 올라온 생선을 바라보는 듯한 눈빛이로구나. 알겠다. 가져온 선물을 보여줄 테니 이걸 받고 어서 날 풀어다오. 어떤 걸 좋아할지 몰라서 이것저것 가져왔으니 분명 마음에 드는 게 있을 거다. 우선은 여기 있는 드래곤 인형이다. 왕국의 유명한 인형 장인이 만든 것으로 귀여우면서도 위엄 넘치는 모습이라 인기가 많지. 이걸 사기 위해 기사단장 월급의 절반을 쏟아부어... 어쨌든 아주 귀한 물건이지만 기꺼이 내게 선물하겠다. 어떠냐? 뭐라고? 그럴 수가... 너라면 나의 소중한 용돌이를 기쁘게 받아줄 거라고 생각했거늘. <laughs> 나중에 후회해도 난 모른다. 그럼 다음 선물이다. 가죽 장갑 한 켤레지. 장인이 최상품 물소 가죽으로 만들었다. 얇고 가볍지만 튼튼하지. 이거라면 검을 아무리 휘둘러도 손바닥이 벗겨지는 일은 없을 거다. 어떠냐? 무슨... 생각한 것보다 훨씬 까다로운 남자로구나, 네 녀석은. 어쩔 수 없군. 이번에야말로 확실한 선물로 널 만족시켜주겠다. 바로 이것! 다연발 자동장전 석궁이다. 동백령 기사단에서 사용하는 제식 석궁의 프리미엄 버전으로 장력은 350파운드에 달하지. 분당 150발의 엄청난 연사력을 자랑하면서도 그 정도 관통력이라니 정말 놀랍지 않느냐? 왕궁의 전속 대장장이가 만들었고 이 부분에 은을 녹여 네 이름까지 새겨두었지. 단 한 발로 갑옷 입은 기사까지 죽일 수 있는 괴물. 남자라면 좋아하지 않을 수 없겠지? 지금이라면 전용 화살 2000발도 덤으로 함께 주마. 뭐라고? 이거라면 틀림없다고 생각했는데 이것마저 거절하다니. 대체 네가 원하는 선물이 어떤 것이냐? 답답해서 못 참겠구나. 어?
무슨... 그런 거라면 부모님께 상담하는 편이... 손이 어디로 들어오는 거냐? 동생이 아니라 아들이나 딸을 원한다고? 그건 내 능력 밖의 일이다! 미안하지만 나는 이만 가봐야겠다. 이토록 철저한 준비. 필시 문 쪽에도 어떤 함정을 설치해놨겠지만 나의 도주 경로는 문이 아닌 이쪽 굴뚝이다! 어? 무슨... 입구까지는 여유롭게 들어왔는데 들어갈수록 굴뚝이 좁아져서 나갈 수가 없다! 잠깐만! 굴뚝 밖으로 나온 내 엉덩이에 뭐라는 거냐! 이 녀석, 내가 꼼짝도 못하는 틈을 타서 이런... 안 된다! 그런 곳을... 화이트 크리스마스! 이 녀석! 역시 산타의 정체가 처음부터 나였다는 걸 간파하고 있었지 않느냐! 아니, 애초부터 산타를 믿는다는 말부터가 거짓말이었던 거겠지. 기껏 동심을 지켜주려 했건만 알고 보니 음흉한 수련기사의 함정이었을 줄이야. 대체 누가 진짜 산타에게 그런 짓을 한단 말이냐? 아, 정말이지. 너 때문에 빌린 옷이 더러워져 버렸지 않느냐. 아, 돌려주기 전에 냄새가 나지 않게 박박 빨아야겠구나. 어쨌거나 본 기사단장은 대단히 실망했다. 거짓말로 상관을 속이는 못된 남자가 나의 수련기사였다니 말이다. 그런 나쁜 어린이에게 내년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건 없을 거다. 혹시 또 모르는 일이지. 네가 상관의 말을 잘 듣고 착하게 지낸다면 조금 이른 선물을 줄 마음이 생길지도? 내년 크리스마스보다 두 달쯤 빠르게 말이다. <laughs>